데뷔곡 누나 너무 예뻐라는 그 곡에 제 목소리가 안 들어가 있어요. 또 한 번은 셜록이 나오기 전이었는데 음역대가 소화를 제가 못하는 거예요. 부족한 내 자신에 대해서 불만이 많고 화가 또 많이 나 있을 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치열하게 좀 보냈던 것 같아요. 가수 태민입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에스엠에 들을 수 있게 된 게 추움이니까 이제 노래는 당연히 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좀 바보 같았던 게 변성기라고 이제 노래 레슨을 청강만 했어요. 듣기만 한 거예요. 뭐 노래를 하면 안 되는 줄 알고 목을 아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갑자기 보컬을 조금씩 시키기 시작하니까 이제 당연히 안 되죠. 근데 그 상태에서 녹음실을 들어갔는데 노래를 너무 못 불렀어요. 그래서 그걸 다른 멤버가 부르게 되고 파트에는 이제 제 파트라고 이제 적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코러스처럼 목소리가 튀어도 안 되고 묻어가야 된다 이런 얘기 막 들으면서 그들 때 저의 자존심이랄까요? 가수로서의 이제 나의 자신의 위치가 너무나도 부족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정말 그 잘 수 있는 시간을 쪼개서 연습실을 가서 연습을 하고 네, 그냥 졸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코피도 진짜 막 맨날 흘리고 막 노래 이렇게 연습하다가 그냥 쓰러져서 잠든 적도 있었고 막 노래가 안 돼서 그때는 막 소리 지르다가 목이 가고 막 자기 스스로를 찍찍질하면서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항상 매번 시작하는 그 투어의 첫날 오프닝 항상 울컥해요. 약간 아 빈자리 있으면 어떡하지? 약간 이런 것도 걱정이 들고 꽉 찼어요? 꽉 찼어요? 이러면 아 몰라 몰라 이런 스태프들이 막 아무도 안 알려줘. 우리끼리 막 당연히 찼겠지 찼겠지 하지만 한편으로 막 걱정도 되고 이제 열려서 이제 딱 꽉 차고 팬들의 함성을 딱 듣고 그 섹션이 끝나고 쉴 때 있잖아요. 그 멤버들끼리 얘기해요. 야 봤냐? 야 울컥하지 않았어? 맞아 울컥했다고. <laughs> 서로 막 그런 얘기 많이 해요. 그리고 뭔가 다들 욕심이 많다 보니까 무대에서 진짜 그 필요 이상의 에너지를 많이 쏟는 다음에 무리를 많이 해요. 다칠 정도로. 또 한 번은 너무 긴장돼 있는 상태에서 무대를 하니까 힘이 너무 들어가서 이게 쥐가 온 거예요. 양 다리가 전체가 이렇게 쥐가 와가지고 풀 수도 없고 그래서 내려갔어요. 무대 아래 테이핑을 다 감았었어요. 그때 다리를. 그래서 너무 억울한 거예요. 화가 나는 거예요. 막. 그러고 나서 무대에 올라갔어요. 미친 듯이 하고 내려왔단 말이에요. 남들한테 부끄럽지 않고 뭔가 지고 싶지도 않고 떳떳하고 싶은 그런 마음. 이러다 진짜 다치겠다는 생각이 들어도 막상 무대에 서면 그게 주체가 안 되더라고요. 슬럼프요? 그냥 막 부딪혔어요, 저는. 제가 이번 콘서트에서 라이브를 좀 많이 도전을 했어요. 근데 이게 겁이 나는 거예요. 원래 이제 그룹으로 했을 때 이제 파트 파트니까 되게 수월하게 잘 할 수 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 하게 되면은 이 숨이 너무 차니까 이거에 대한 되게 불안감? 막 정말 숨 넘어갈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걸 이겨낼 것 같은 이상한 버릇이 있어요. 그냥 막 뚫은 것 같아요. 어떻게든 하려고. 정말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게 꾸준히 할 수 있는 비결인 것 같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자신감도 오히려 더 생기는 것 같아요. 옛날보다. 진인사 대천명 딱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뭔가 욕심을 가져서 한 거에 비해 막상 마음처럼 되지 않을 때도 있고 그냥 마음 편히 할 때 그냥 열심히 하면 언젠가 그 보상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즐기면서 했으면 좋겠어요. 그때. 이태민, 이태민, 이태민.
열여섯 살 때부터 랩을 했었고 계속 힙합에 몸을 담그고 있었고, 이제 사실 사람들은 디 해프문을 불렀던 뭐 어떤 노래를 불렀던 저로서 기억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저지만 그거 이상의 뭔가가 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티스트 딘입니다. 어린 시절에 저는 그냥 재밌는 거 좋아하고 친구들이랑 잘 어울리고, 근데 음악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집에 가면 연락이 안 되는 친구 있잖아요. 근데 그냥 음악이 너무 재밌었어요. 이제 음악을 많이 듣고 홈 레코딩도 해보고 이러다 보니까 점점 진지해지기 시작했어요. 제가 스무 살 때 미국에 있는 프로듀서한테 연락을 받아서 그 팀에 합류하게 됐어요. 업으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그 취미로 즐기던 사람이 일로서 이걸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괴리감이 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음악을 좋아서 하는 게 맞나? 사실 프로듀서 회사였기 때문에 많은 프로듀서들이 있었고 저 스스로 많이 의식을 했던 것 같아요. 곡을 만드는 게 무서워지고 주위 사람들의 피드백이 무서워지고 내가 이거 곡 만들어봤자 좀 안 좋은 평가 받을 것 같은데 지레 짐작을 많이 해서 일 년 동안 곡을 세 개밖에 못 만들었고 진짜 많이 위축이 됐었죠. 음악이 저랑 안 맞는다고 생각했어요. 곡도 당연히 안 팔렸고, 그러니까 곡을 일단 팔고 싶다. 그 다음에 인정을 받고 싶다. 왜냐면 너무 쟁쟁한 프로듀서들 사이에 있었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해서 사실 풀리진 않았어요. 그게 저를 더 오히려 올가맸었는데 어느 순간에 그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내가 듣고 있는 이 좋은 음악을 만든 사람은 뭘 위해서 이런 좋은 음악을 만들었을까? 주위에 있는 프로듀서들한테 인정을 받기 위한 건가? 그런 것들이 아니었어요. 중요하지 않았던 거죠. 그냥 좋은 음악을 선사해주고 싶었다라는 느낌을 확 받았어요. 그래서 시야를 넓혔어요. 나는 진짜 그냥 좋은 음악을 사람들한테 감동을 줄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야겠다 하니까 그때부터 좋아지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본인의 기준을 나한테 두면 행복하지 않아요. 나는 이게 재밌었는데 쟤네들이 다 재미없다고 하니까 어, 재미없어? 맞아, 재미없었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계속 본인을 숨기게 되는 건데 본인을 아프게 하는 행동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세상에 저는 정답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사실 인정이 이제 중요하지 않아요. 남의 시선을 당연히 신경 쓰지만 저는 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바라보는 제가 만족이 돼야 되는 거니까 앨범도 그렇고 뭐 무대도 그렇고 그 좋은 음악을 위해 제 삶, 제 시간, 제 마음 모든 것들을 다 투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떳떳한 거죠. 저는 제 인생을 투자해서 예술작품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당당하죠. 저는 완전 모험이죠. 안전하면 재미가 없어요. 저가 음악을 해나가는 거에 있어서 가장 큰 모토는 사람들이 저를 봤을 때 계속 낯설었으면 좋겠어요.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고 싶진 않아요. 이게 재밌어 보이는 사람들이 다가와 줬으면 좋겠고, 뭐 이 문화를 사랑할 수 있고 그런 사람들이 많이 다가와 주셨으면 좋겠지, 뭐 이거를 그냥 평가하고 이거 너무 어려워 이런 사람들은 제 고객이 아니에요. 굳이 맛집으로 표현한다면 그 사람들 뭐 한 번 오고 말 사람들인데 저는 단골 손님들이 더 좋거든요. 지금은 예전보다 더 많은 음악을 즐기고 있고 더 재밌게 느끼고 있고 그런 상태예요. 전 제 음악을 좋아해요. 자신이 있다기보다 제가 좋아하니까 된 거죠.
난 정말 무대 한 번 할 때마다 수명이 일 년씩 주는 것 같아. 무대 공포증이 항상 있다고 말을 해도 아무도 안 믿는 거예요. 내가 그런 공포증이 있다 한들 나는 무대를 올라가야 하고 공연을 마쳐야 하기 때문에 사실 그런 말들이 크게 중요하지는 않죠. 가수 보아입니다. 제가 일찍 시작을 했잖아요. 만 열세 살이라는 나이에 사회라는 곳에 나왔고 어른들하고 일을 같이 해야 됐었기 때문에 남들보다 일찍 철이 든 거? 그 모습을 보시고 보아는 완벽하잖아, 완벽주의잖아, 그런 편견 때문에 아, 보아는 되게 차가울 거야, 혹은 어려울 거야. 그래서 저는 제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는 걸 좋아하질 않았어요. 제가 그렇게 산 거예요, 진짜로. 그럴 것 같잖아요. 막 깐깐할 것 같고 죽기 살기로 할 것 같고. 근데 이런 생각들이 저를 엄청 짓눌렀었나 봐요. 뭔가 막상 나오고 나면 아, 이 부분이 좀 아쉬웠고, 아, 이 아쉬움을 꼭 채우려고 하다 보면 또 다른 아쉬움이 생기고 몇 년씩 쳇바퀴처럼 이어지니까 뭔가 내가 고갈이 되어가는 느낌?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편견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행동을 해야 될 때가 있었는데 나는 왜 안 틀려야 되지? 나도 사람인데 틀릴 수도 있지 라는 생각을 한 순간부터 조금 편해졌어요. 저도 잊고 살았었나 봐요. 내가 사람이라는 거를. 아, 사실은 원인이 나였구나. 엉켜 있었던 게 한 번에 빡 풀린 느낌? 이 노래를 꼭 일 위를 해야지, 막 상을 받아야지 이런 생각은 이제 없는 것 같아요. 나를 너무 채찍하지 말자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앞으로 해야 할 음악이 더 많은데 이런 음악도 듣는 사람에 따라서 어, 신선하다, 재밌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그냥 내가 이 일에 지치지만 않았으면 좋겠다. 누군가가 보아라는 사람을 떠올렸을 때 좋은 음악을 했던 사람, 좋은 무대를 보여줬던 사람, 나의 인생을 함께한 그녀, 할 수 있는 거를 멋있게 보이는 것과 할 수 없는 걸 억지로 보이는 거는 분명히 큰 차이점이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죽기 살기로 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 될 건 어떻게 해서든 되니까 후회를 해도 실패를 해도 내가 결정한 것에 의해서 실패를 하자. 왜냐면 남이 좋다고 해서 이거를 했는데 실패를 하면 너무 화가 날 것 같아요, 저는. 사람들 말에 너무나 휘둘리기 쉬운 세상이잖아요. 에스엔에스도 그렇고 댓글도 막 서로 모르는 사람이 남기고 그러는데 나조차도 나를 놓지 말자라는 생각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모르는 사람의 말 혹은 다른 사람의 말에 의해서 휘둘리는 인생이 아니라 자신이 결정해서 살아가는 인생을 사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Cute 섹시 맞아요. <laughs> 아, 조금 있는 것 같고요. 이번에 팬분들이 새로운 단어를 이렇게 합성해 주셨더라고요. 퇴폐 청량이라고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팔 년 만에 솔로로 돌아온 하이라이트의 이기광입니다.
불안하죠. 항상 불안해요. 정말로 잘 될 수 있을까? BEAST 시절에 그 명성을 유지할 수 있을까? 정말 저희에게는 큰 도전이었죠. 안정적이었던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건 오직 연습뿐이다 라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노래하고 춤추고 운동하고 하루 이십사 시간을 온통 연습 시간으로 썼던 것 같아요. 하이라이트로 이름을 바꾸고 나서 한 첫 콘서트 때 정말로 울컥하더라고요. 많은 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저의 음악과 무대를 사랑해 주시는구나. 그때 그 응원 소리와 함성 소리를 아직도 잊지 못해요. 바보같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정상의 자리는 아니지만 지금의 자리에 안주하지 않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어렸을 때 비 선배님의 모습을 보고 저렇게 멋있는 춤과 노래를 하면서 많은 분들의 환호 소리를 듣고 인기를 실감하는 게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아, 나도 정말 저렇게 후광에 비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더니 네가 무슨 가수냐, 배운 것도 없는데 쉬운 길이 아니다. 어린 나이지만 도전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제이와이피 오디션 참가했는데 붙은 거죠. 비 선배님이 안무 연습실로 딱 들어오실 때 뒤에 후광이 비친다고 하잖아요. 부모님 뜻대로 내 인생을 살아간다기보다는 실패할지 성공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할 수 있는 걸 해보고 부딪혀봐야 이게 진짜 나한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알 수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계속 부모님을 설득시켰고, 그래서 제가 이겨냈죠. 후회는 없고요. 아쉬울 때는 있죠. 친구들처럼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삶을 포기하고 저는 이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뭐든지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해요. 또래 친구들이 얻지 못하는 것들을 얻었기 때문에 나 또한 그 친구들이 얻은 것을 얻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이 엄청 많으면 정말 피곤하고 힘들잖아요. 최고의 성적이 아닐지언정 스스로가 최선을 다해서 그 일에 임했다면은 몸은 힘들지만 내가 살아있다라는 거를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나의 길일까? 이게 정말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일까? 두려워서 피하고 포기하기보다는 부딪혀보고 경험해보고 느껴보는 게 본인의 인생에 있어서도 가장 소중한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화이팅!